계속해서 보도국에 들어온 간추린 소식을 박윤희 아나운서가 전해드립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염홍철 전 대전시장이 한밭대 석좌 교수로 임용돼 이번 학기부터 인생의 답을 찾다란 주제로 인문학 강의를 시작했습니다. 계룡건설 임직원과 건물 입점업체 직원들이 찾아가는 기부식품 나눔의 날 행사에 참여해 1,200만 원 상당의 쌀과 라면 등을 대전광역푸드뱅크에 기부했습니다. 논산시가 주민참여 예산 발굴 사업 발표대회를 열고 읍면동별로 발굴한 내년도 사업을 논의했습니다. 대전 유성구가 세계보건기구 서태평양 건강도시연맹 총회에서 건강도시 발전상을 수상했습니다. 대전과학기술대가 지난 13일 대전시 오류동에서 날치기범을 검거해 경찰로부터 감사장을 수여받은 1학년 박성현 학생에게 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 간추린 소식이었습니다.